나이가 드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내 스타일이 낡아가는 게 문제예요. 이만하면 괜찮겠지 타협하면서 사들인 옷들이 여러분의 품격을 갉아먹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그 괜찮아 보이는 옷들의 치명적인 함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럼 대체 어떤 옷을 왜 버려야 내 스타일의 품격이 살아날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옷장을 함께 열어볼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이걸 버리는 것만으로도 주변에서 요즘 스타일이 좋아졌다는 말을 듣게 되실 겁니다. 첫째, 의미 없이 칙칙한 패턴의 옷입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저지르는 실수인데요. 특히 원피스나 블라우스에서 왠지 단색은 심심해 보이고 밋밋해서 오히려 코디하기 어렵다는 생각에 패턴 있는 옷을 고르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바로 그 패턴이 여러분의 인상을 10년은 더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어요? 자, 이런 옷, 옷장에 하나쯤은 있으시죠? 베이지색 바탕에 어두운 나뭇잎 패턴이 그려진 내추럴한 인견 원피스인데요. 여름에 인견만큼 시원한 게 없다는 건 저도 잘 알고 있어요. <laughs> 편하고 시원하니까 손이 자주 가셨을 거예요. 그쵸? 제가 입어도 이렇게 나이가 확 들어 보여요. 왜일까요? 문제는 색의 조합과 패턴의 올드함 때문인데요. 이렇게 탁한 베이지색 바탕에 채도가 낮고 잔잔한 어두운 나뭇잎 무늬가 이렇게 정신없이 나열되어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옷이 빛을 반사하는 게 아니라 빛을 다 흡수해버립니다. 그러니 우리 얼굴빛까지 함께 칙칙하고 어둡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시원하자고 입은 옷이 내 안색을 피곤해 보이게 만드는 셈이죠. 이렇게 피부톤과 비슷해 보이는 베이지톤의 패턴 원피스는 결국 내 스타일을 낡게 만드는 주범이에요. 여기에 이렇게 살이 탈까봐 무심코 걸쳤던 이런 힘없이 축 처진 이런 얇은 카디건을 더하면 후줄근함을 up시키는 격이에요. 제가 봐도 너무 칙칙하네요. <laughs> 이번엔 잔잔한 꽃무늬 패턴의 원피스를 입었는데요. 블랙과 화이트는 실패 없겠지 하면서 산 옷인데 이건 제가 샀어요. 두고두고 후회하는 옷이에요. 보세요. 이렇게 일정한 패턴의 꽃무늬가 입을수록 질리고 이런 볼륨 있는 복고 스타일이 올드한 느낌을 더해줘요. 제가 이 옷을 사고 친구들을 만났는데 친구들이 그러는 거예요. 혜리야, 낯설다. 넌 깔끔하고 세련된 게 어울리는데 이런 느낌 아닌 것 같아 <laughs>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깨달았어요. 역시 유행이라고 이런 거 사는 거 아니구나. 그래도 제가 또 브랜드 옷이라서 아까워서 미련을 두고 있었는데 오늘 여러분 앞에서 과감히 안녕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살 때 뭐가 씌었었나? 왜 이거 왜 샀지? 둘째, 소재와 핏이 저렴한 셋업이에요. 중요한 모임, 결혼식, 격식 있는 자리에 갈 때 코디가 어려워서 셋업 이렇게 한 벌로 장만해 두신 분들 많죠? 상의 하의를 따로 고민할 필요가 없으니까 정말 편한 아이템인데 그래서 더 위험해요. 셋업은 전체가 하나의 통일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소재가 저렴하거나 핏이 어색하면 그 단점이 두 배로 부각되면서 나를 더 초라하고 빈해 보이게 만듭니다. 예를 들면 이런 옷이에요. 자, 이 아이보리색 재킷 셋업을 한번 보세요. 얼핏 보면 단정하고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이 금속 단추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벌써 변색이 된 게 보이세요? 골드 도금인데 이렇게 희뿌옇게 이렇게 도금색이 변했어요. 이게 바로 저렴한 도금을 사용했다는 증거거든요. 안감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제가 이 옷을 입고 지금 에어컨이 굉장히 빵빵한 24도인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덥나 했더니 번들거리는 저렴한 폴리에스터 안감에 박음질도 완전히 별로예요. 이런 안감은 통풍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입으면 되게 답답하고 덥습니다. 박음질이 왜 엉망인지 보여드릴게요. 안감과 겉감이 이렇게 따로 놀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었을 때 핏이 예쁘게 잡히지 않고 아우 따가워 이런 식으로 안감이 따로 놀기 때문에 이게 안쪽에서 막 움직여서 울어요. 입었을 때 핏이 예쁘게 잡히지도 않고 형태가 쉽게 무너져요. 근데 무엇보다도 정말 무겁습니다. 통풍도 안 되는 이 무거운 소재는 입고 있는 내내 어깨에 무거운 짐을 얹은 것처럼 사람을 지치게 만들어요. 세련미는 편안함과 여유에서 나오는데 이렇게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옷이 어떻게 세련된 분위기를 낼 수가 있겠어요. 벌써 힘든. 나 이제 유튜브 시작했는데 벌써 힘든데? 게다가 이 플레어, 살짝 플레어 라인의 이 스커트, 네, 마치 시골에서 선 보러 왔어요 하는 그 여성의 실루엣의 핏이에요. 물론 이런 스타일을 좀 점잖아 보이고 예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상의가 이렇게 여성스럽고 클래식한 블레이저 스타일이라면 하의는 심플하게 H라인으로 떨어지는 스타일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이건 정말 너무 차려입은 셋업 느낌이니까 너무 꾹꾹한 느낌? 나 셋업으로 차려입었어요. 약간 이런 느낌? 근데 무엇보다 무거워서 지금 현기증이 나서 빨리 벗어야 돼요. 여러분들 옷 살 때 반드시 이 무게 체크하고 구매하세요. 이렇게 무거운 옷은 절대 안 입습니다. 이 셋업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게다가 이건 위아래가 같은 원단도 아니고 그냥 비슷한 걸로 억지로 맞춘 느낌이 들어요. 게다가 여기 카라에 있는 이 번쩍이는 공단 소재, 이건 진짜 너무 저렴해 보이거든요. 단추 역시 마찬가지예요. 제가 단추 퀄리티에 대해서 간단하게 팁을 드릴게요. 고급 의류 소재의 단추는 하나하나 걸어서 개별적으로 도금을 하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저렴한 옷들은 플라스틱 바구니에 단추를 한꺼번에 쏟아붓고 흔들어가면서 도금을 합니다. 이러니까 도금이 골고루 잘 될 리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쉽게 변색되고 퀄리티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컬러 역시도 굉장히 애매합니다. 화사한 이런 파스텔도 아니고 분위기 있는 톤 다운된 컬러도 아닌 보라색빛이 도는 약간 다운된 민트톤? 이런 애매한 컬러는 나이 드신 분들이 입었을 때 오히려 더 올드한 느낌을 줘요. 스커트 핏도 이렇게 깔끔한 기본 H라인이 아니라 어딘가 이렇게 살짝 절개가 있어서 유니폼 같은 스타일을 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입었을 때 왠지 나 정직한 유니폼 입었어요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만약 여러분들이 이런 비슷한 스타일이 있는데 이런 걸 버리기가 아깝다면 차라리 이렇게 자켓만 활용해서 따로따로 코디하는 걸 추천드려요. 이너 상의와 팬츠를 화이트로 통일해서 이렇게 코디하니까 좀 전에 이렇게 답답하고 좀 촌스러웠던 느낌에서 훨씬 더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 들죠? 셋업 코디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스커트를 활용해서 자켓을 화이트 색상으로 바꿨는데 처음 셋업으로 코디한 것보다 훨씬 더 깔끔하고 좀 멋스럽죠? 여러분들이 셋업을 입었을 때 뭔가 촌스럽다고 느껴졌다면 이렇게 따로따로 활용해서 코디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정말 혜초는 죽은 옷도 살리는 코디 마법사인 것 같아요. 그쵸? <laughs> 마지막으로 이런 몸에 딱 붙는 슬림한 정장 자켓과 스커트 어떤 느낌이 드세요? 단추 채우기도 힘든데 예전에는 이런 게 유행이었어요. 굉장히 날씬해 보이면서 몸매를 이렇게 슬림하게 만들어주는, 지금 제가 입은 걸 거울 속으로 딱 보니까 이제 막 영업을 시작하는 신입사원이나 면접을 보러 가는 사회 초년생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지 않나요? 물론 20, 30대 초반에는 이런 핏이 깔끔하고 단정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스타일에는 여유와 품격이 묻어나야 돼요. 이렇게 온몸을 조이는 타이트한 셋업은 내가 이만큼 긴장하고 있어요, 나는 아직 여유가 없어요 하고 온몸으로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가진 경험과 연륜이 주는 신뢰도를 이런 옷으로 깎아내리지 마세요. 화려하게 멋을 내라는 게 아니라 내 몸을 편안하게 감싸는 여유 있는 핏과 좋은 소재가 주는 세련된 라인으로 품격을 높일 줄 알아야 해요. 좀 전에 입은 타이트해서 초라해 보이는 셋업은 당장 옷장에서 빼셔야 합니다. 대신 여유 있고 분위기 있는 핏으로 옷장을 채워주세요. 셋째, 내 안색을 죽이는 칙칙하고 저렴한 소재예요. 결국 모든 것은 소재로 귀결되거든요. 첫 번째, 두 번째 문제 역시 근본적으로 소재의 문제와 연결돼 있어요. 아무리 디자인이 예뻐도 소재가 저렴하면 절대 고급스러워 보일 수 없습니다. 이 옷은 저희 직원이 얼마 전에 입고 온 옷인데요. 평소 제가 골라준 옷으로 아주 멋스럽게 입고 출근하다가 그날은 너무 더워서 이렇게 편한 원피스를 입고 왔더라고요. 그런데 하루 종일 동료들한테 어디 아프냐, 안색이 안 좋아 보인다 그런 걱정 어린 말을 몇 번을 들었대요. 그래서 저한테 와서 저 이 원피스 입으니까 정말 아파 보여요? 하고 묻더라고요. 맞아요. 제가 이렇게 입어도 어두워 보이고 뭔가 칙칙해 보이죠?
나이 들어 보이는 느낌은 바로 이런 옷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우선 컬러가 어두운 데다가 이렇게 소재까지 굉장히 거칠고 구제스러워서 오래된 옷처럼 보여요. 리넨처럼 보이지만 이건 리넨이 아니라 리넨 흉내만 낸 면 소재예요. 여기서 중요한 팁! 어두운 컬러의 옷을 고를 때는 소재가 정말 중요해요. 반대로 이렇게 거친 소재의 옷을 입고 싶다면 컬러를 밝게 선택하는 게 실패 없는 길이에요. 이런 소재의 옷을 산다면 저라면 화이트나 밝은 톤의 옷을 샀을 거예요. 그래서 그날 시무룩해 하는 저희 직원한테 옷을 이렇게 바꿔 입혀봤어요. 비교해보면 어떤가요? 옷 컬러 하나가 이렇게 사람을 화사하고 칙칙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잘 확인하셨죠? 탁하고 거친 소재의 구제 느낌 나는 이런 느낌은 안녕. 이런 베이지색 크롭 블레이저도 제가 한번 입어봤는데 베이지는 정말 클래식하고 무난한 컬러의 대명사죠. 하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소재가 더 중요합니다. 이런 탁한 베이지 컬러는 소재가 정말 좋으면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지만 이렇게 광택이 전혀 없고 표면이 약간 거친 저렴한 소재와 만나면 그냥 옛날 옷처럼 되어버립니다. 게다가 여기에 어두운 스티치 그리고 칙칙한 브라운 톤의 이런 단추까지 더해지니까 전체적으로 인상이 훨씬 더 어두워 보여요. 이런 뉴트럴 컬러는 소재와 이런 디테일한 부분도 중요하게 선택해야 되는 걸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도 제 옷장에도 버려야 될 옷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몇 가지만 살펴보면 오래 입어서 이렇게 보풀이 일어난 이런 니트 종류, 화장품으로 목 부분이 이렇게 누렇게 변한 티셔츠, 땀이나 얼룩으로 이렇게 누렇게 변한 린넨 셔츠, 옷장에 오래 묵혀서 누렇게 변색된 화이트 셔츠, 타이트해서 변한 체형을 부각시키는 유행이 지난 핏의 셔츠와 청바지 역시 낡아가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 옷장에서 자리만 차지하지 말고 과감히 정리할게요. 자, 오늘 저와 함께 옷장을 쭉 둘러보셨는데 어떠셨나요? 혜리스초이스 핵심 정리해볼게요. 첫째, 의미 없이 칙칙하고 복잡한 패턴의 옷을 버리세요. 내 얼굴빛을 죽이는 주범입니다. 둘째, 소재가 저렴하고 핏이 어색한 셋업은 과감히 정리하세요. 코디하기 편해서 입은 옷이 나를 더 초라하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내 안색을 죽이는 칙칙하고 값싼 소재의 옷을 골라내세요. 세련미는 결국 소재 퀄리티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제가 버리라고 말씀드린 옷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애매함입니다. 색도 애매하고 패턴도 애매하고 소재도 애매한 거, 그런 것들이에요. 이제 우리는 그 애매함과 타협하지 않기로 약속해요. 옷장에 있는 10벌 가득 찬 것보다 내가 정말 아끼고 나를 빛내주는 옷 한 3벌이 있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합니다. 스타일을 가꾼다는 건 무언가를 더하는 더하기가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는 빼기에 가까워요. 결국 세련됨은 어떤 것을 특별하게 더하는 것이 아니라 내 품격을 깎아내리는 애매하고 저렴한 것들을 덜어내는 정리의 문제였구나 깨닫게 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제작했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옷장 앞에서 더 이상 고민하지 않고 자신만의 품격 있는 스타일을 만들어가는데 더 좋은 가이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나이와 상관없이 충분히 멋지고 세련된 사람이 될 자격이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사실 오늘 여름휴가 첫날인데 제가 아침부터 나와서 지금 밤 12시가 다 되어가는 이 시간까지 유튜브를 제작하느라 하루 종일 바빴어요. 가끔은 내가 뭘 위해서 이렇게까지 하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누군가에게 아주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영상을 찍었는데요. 뭐든 마음먹기 달려있잖아요. 우리 해초님들은 여름휴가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미 다녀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나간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아무도 모를 미래에 두려워하지 말고 가장 빛나는 황금 같은 지금을 더 멋지게 그려가시길 바랄게요. 저 혜리스초이스는 다음 영상에서 더 빛나는 모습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